크리스마스 컨텐츠만 따로 빼서 찍어달라 해가지고요, 바로 왔습니다. 일단은 지금 제일 큰 차이점이 트럭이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곱하기 2가 없는 트럭과 곱하기 2가 있는 트럭이 있죠. 이 말인즉슨 얘를 털어서 UR을 하나 털면은 두 개가 들어온다. 이게 왜 차이가 나냐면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거는 버프 적용이 안 되고 새로 받은 거를 이렇게 밀어내면은 곱하기 2 버프가 붙어요. 그러니까 꼭 보내실 때 곱하기 2 버프를 받은 다음에 다시 발송을 하시고요. 그리고 약탈을 하실 때도, 약탈을 하게 되더라도 여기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곱하기 2가 돼 있잖아요. 그 말인즉슨 뭐냐면은, 자 봐봐, 얘는 UR 조각이 두 개였어. 두 개였죠. 얘를 털어서 이거 하나 먹으면은 하나밖에 못 먹잖아. 근데 UR 좀 없니? 자 봐봐, 얘는 UR 조각이 여기도 하나 있고, 만약에 이것도 UR 조각이라 쳐. 그래서 이거 하나만 뺏어도 얘는 이미 두 개야. 이것까지 같이 뺏으면은 네 개라니까요. 그러니까 무조건 곱하기 2 위주로 찾아서 조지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유통기한이 언제까지냐, 유통기한을 한번 봅시다. 유통기한이 7일이잖아. 7일. 7일이죠. 이거 7일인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디냐, 마지막 7일차에 트럭을 다 보내고 마지막 한 대를 딱 보내잖아. 그러면 여기 3개가 플러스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얘네를 다 곱하기 2 붙여놓으면 이거 안 없어집니다. 제 기억 경험상 이런 거 안 없어지거든요. 곱하기 2 있는 걸로 바꿔놓는 거를 추천할게요. UR 조각 있는 걸로 바꿔놓는 걸 추천할게요. 아시겠죠? UR 조각 있는 걸로 바꿔놓기를 추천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 UR 조각 4개짜리예요. 4개짜리. 그러니까 화물 트럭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화물 트럭은 이런 식으로 하시고, 일단은 저는 또 열심히 탑승을 좀 시킬게요. 탑승을 좀 시키면서 크리스마스 다시 설명. 자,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크리스마스 상품이랑 이번 주 판매 상품 설명드릴게요. 다른 서버는 다를 수 있지만, 자, 일단은 드론 훈련 배틀 패스 상품 보시겠습니다. 상품 7,500원짜리에 스킬칩 좀 있고, 그 다음에 경험치, 그 다음에 30,000원짜리에 어디 갔어? 마찬가지로 스킬 선택권, 그 다음 스킬칩, 그 다음에 스킬칩 제작권, 선택권 두 개라 소리죠. 그래서 7,500짜리는 사도 나쁘지 않고 30,000원짜리는 취향껏. 근데 가격만 따지면은 그 골든 상점에서 얘 하나에 300포인트라 가지고 가격이 얼마였더라?
80, 100개에 15,000원인가 그렇게 기억하거든요. 그러면은 가격 대비 나쁘진 않아요. 30,000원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리겠고, 맞춤 주간 패스, 드론 부품 강화석 무조건입니다. 무조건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도 드론 부품 강화석, 자원, 나머지 경험치랑 체력 선택하시면 돼요. 자기 입맛대로 선택하시면 돼요. 이런 거 유전체 쓰는 거 아니고요. 가속권 진짜 급하면 모르겠는데 가속권 가성비 떨어집니다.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팝업 스토어는 솔직히 나쁘진 않아. 팝업 스토어는 항상 매일매일 뜨는 팝업 스토어는, 매일매일 뜨는 팝업 스토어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크리스마스 이벤트 설명할게요. 자, 일단은 크리스마스 타임 7,500원짜리 패스 추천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일단 퍼센트가 16,000포인트 이 정도 되는 거면 어지간하면 다 좋다고 보면 돼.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16,000포인트 이 정도 되면 무조건 사거든요. 8,000만 돼도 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16,000이면은 얘네 행사하니까 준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1일 미션을 꼭 확인하셔야 되고, 여기 영웅뽑 2회가 있는데 아까 그 드론 패스 있죠. 드론 패스. 거기에 영뽑 10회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10회 뽑다 보면은 이것도 자동 완성됩니다. 자동 완성되고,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상점에서 패키지 구매 이거 빼고는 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 마블 점수는 아까도 말했지만 무조건 60 추가해서 2개 던지기 하세요. 이게 훨씬 이득입니다. 아시겠죠? 왜냐면 시작점을 돌아오면은 이렇게 돌아서 시작점 돌아오면은 보너스를 주니까, 플러스 점수를 주니까 무조건 2배씩 돌리시고요. 그 다음에 또 파티네. 파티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 저는 어떻게 돌리냐면 6일이잖아. 6일이니까 여기 상점에 가서 무료 받으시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7,500원까지 삽니다. 만약에 여기 기지랑 그 장식품까지 사신다고 하시면은 여기까지 매일매일 구매하시고요. 여기까지는 매일매일 구매하는 게 그래도 가격적인 측면에서 나쁘지 않아요. 30,000원짜리. 그리고 난 다음에 한 3일쯤 남았을 때, 3일이니까 정확히 2대2 시간이 이렇게 쭉 나갔을 때 그때부터 돌려요. 미친듯이 돌려가지고, 이거 어차피 게이지 쌓여도 다음날로 게이지 이관되거든요. 이거 다 차고 난 다음에도. 그러니까 돌릴 거면 쭉쭉 돌려, 쭉쭉 돌려, 쭉쭉 돌리면 되고요. 근데 어설프게 봐요. 이까지 하고 한 200점 했어. 200점 하면 어떤 꼬라지가 되냐. 200점 하면은 여기 200점에서 멈춰 있거든요. 다음날 이관된 점수가. 근데 만약에 3레벨까지 간 다음에 700점이 돼버렸어. 그러면은 다음날 이거 1렙 먹고 200점이 남아. 이거 1렙까지 먹기에는 좀 아깝죠. 그러니까 3일, 정확히는 2대2 23시간 이렇게 시간 흐를 때 있죠. 이때부터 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그나마 가성비가 좋으니까. 그리고 상점 같은 경우에는 기지 외관이 뭐 제 취향은 아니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예, 제 취향은 아니니까. 사실라면은 뭐 기지 외관 사시고 뭐 꾸미는 거 이것도 뭐 개인 취향이니까 취향에 맡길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딱 여기 특혜 붙어 있는 거 있죠. 이게 나쁘진 않아. 나쁘지 않는데 선택과 집중이야. 선택과 집중. 선택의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는 과금하는 분들은 뭐 요거 사는 거 정도는 나쁘지 않아요. 과금하는 분들은 어차피 기지랑 다 산 분들은 이거 사는 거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드론, 이거는 드론 경험치는 사도 그만 안 사도 그만인데, 근데 어차피 UR 한 조각이랑 가격이 동급이거든요. 그래서 미리 몇 개 사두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UR 한 조각이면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트럭, 약탈, 성공, 실패. 한번 실패했다고 생각하시고 이거 버리고 일로 가도 돼. 예, 일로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꼭 주의할 점은 잔반 남잖아. 잔반 남을 거 아니야. 가속. 예, 가속. 가속 남으시고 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보시면은 끝나고 나면은 가속권 5개 5분짜리 주거든요. 차라리 이거 바꾸셔도 상관없고, 가속 5분짜리를 몇 개 주더라? 20개 안 줬던 걸로 기억해. 예, 5개인가 줬던, 5분짜리 5개인가 줬던 걸로 기억하니까 어지간하면 그냥 이걸로 바꾸는 게 속 편할 수도 있고, 가속이 급하다 그러면 다 그냥 내뒀다가 가속으로 바꾸시고요. 그 다음 더블 조이는 이거는 어차피 자동 적용되고, 이거는 새로 리셋하라 했고, 보물은 20명 먹으니까 근데 못 먹더라고. 20명 먹는데 못 먹고요. 그 다음 카니발, 이거 그냥 항상 풀로 해가지고요. 서버 전체 레벨 차면 여기 선물 상자 하나씩 쌓이니까 보상 먹을 수 있어요. 요거는 그냥 다 같이 가는 거니까 의미 없고요. 이거 300회는 그냥 일상적인 거 있죠. 레이더하고 좀비 잡고 지명수배 잡고 탑승하고. 근데 꼭 300회 다 채우는 거를 잊지 마세요. 300회 채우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 이거는 종합과금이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종합과금 이벤트라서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을 것 같군요. 일단은 크리스마스 이벤트는 요까지 하면 될 거고, 내일 아마 여기에 피오나가 나오겠죠. 저희 서버는 여기까지 과금 설명할게요.